연인들이 사랑을 나눌 때 주고받는 달콤한 페레로로쉐 초콜릿, 따끈하게 구운 마시멜로우와 함께 먹는 쫀득한 스모어 쿠키, 바삭한 식빵 위에 발라먹는 누텔라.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디저트들의 운명이 터키의 경제 위기에 함께 들썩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도대체 왜 터키의 경제 상황이 누텔라의 운명에 영향을 준다는 걸까요? 페레로로쉐, 스모어 쿠키는 누텔라로 만든 디저트들이죠. 그리고 이들은 모두 이탈리아 기업 페레로의 제품들입니다. 바르기만 하면 뭐든 맛있게 만든다는 악마의 잼 누텔라. 여러분, 혹시 이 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아시나요? 물론 악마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탈리아로 가봅시다. 여기는 이탈리아의 소도시 알바. 작은 제과점을 운영하고 있는 피에트로 페레로가 보이네요. 그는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카카오가 너무 비싸고 찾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패전국이 된 이탈리아의 상황 때문에 카카오 수입이 어려워진 거예요. 고민 끝에 그는 답을 찾아냅니다. 카카오를 조금만 첨가하는 대신에 구하기 쉬운 헤이즐넛을 많이 섞어서 새로운 초콜릿을 만들어보는 거야. 페레로가 살던 피에몬테주는 따뜻한 지중해 기후 덕분에 헤이즐넛 생산이 아주 잘 되는 지역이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헤이즐넛을 첨가하자 맛은 기존의 초콜릿과 똑같은데 초콜릿처럼 딱딱한 고체 형태로는 유지하기가 어려웠어요. 페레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딱딱하게 만들지 못할 거 부드럽게 잼처럼 발라먹으면 되잖아. 당시 이탈리아에서는 빵에 잼을 발라 간단하게 점심을 먹는 것이 인기였거든요. 페레로의 새로운 초콜릿 잼은 아주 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작은 제과점이 어엿한 회사가 될 정도였어요. 페레로는 회사를 세우고 헤이즐넛의 넛과 부드러운 느낌의 단어 엘라를 합친 누텔라라는 이름으로 본격적인 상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회사가 바로 킨더 초콜릿과 페레로 로쉐를 파는 페레로 기업으로 성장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헤이즐넛은 누텔라의 탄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여전히 헤이즐넛의 찐으로 진심인 페레로는 직접 헤이즐넛을 재배하거나 수입하여 초콜릿의 재료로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터키의 흑해 지역은 페레로의 주요 헤이즐넛 수입처인데요. 겨울에도 따뜻한 기후를 유지하고 강수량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누텔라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걸까요? 터키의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서 핵심 원료인 헤이즐넛 생산량을 더는 유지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터키는 2021년 9월부터 지속적으로 저금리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이 정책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무지막지하게 물가가 상승했고 헤이즐넛 농장들은 올라간 비료값, 농약값, 또 인건비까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생산을 포기하는 농가들이 점점 늘어난 거죠. 헤이즐넛 공급이 부족해지니까 당연히 누텔라 생산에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도대체 왜 터키는 모두를 힘들게 하는 저금리 정책을 계속 고집하고 있는 건지 의문이 드는데요. 터키의 대통령 에르도안은 표면적으로는 이슬람 율법에서 이자를 받는 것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금리를 낮춰서 터키 리라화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수출을 늘리려는 속셈이 숨어있죠. 제2의 중국이 되고 싶다나? 그렇지만 터키의 경제 상황은 에르도안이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과도한 경제 개입 때문에 오히려 물가가 올라가고 화폐 가치가 너무 빠르게 떨어지는 역효과가 나타났어요. 리라화 가치가 불안정해지자 글로벌 기업 애플이 일시적으로 터키에서 제품 판매를 중단하는 소동이 발생하기도 했죠. 하루가 다르게 널뛰는 터키의 환율 때문에 판매가 어려운 지경까지 간 모양이에요. 근데 더 당황스러운 건 이 와중에도 오히려 터키 대통령은 계속 저금리 정책을 고집하면서 본인의 의견에 반대하는 중앙은행 총재들을 마음대로 바꾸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터키의 경제 이대로 괜찮은 건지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네요. 오늘 전해드린 누텔라의 역사부터 터키의 경제 상황에 관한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또 부엉!